안녕하십니까. 한전산업입니다. 자, 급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예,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 좀 들려왔죠. 예. 자, 보시면 어제 이제 NXT 시장 종가부터 추가로 오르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뭐 13,500원대까지 오늘 좀 체크를 좀 했습니다. 640원이네요, 고가. 예. 자, 오늘 뭐 지금 뭐 한전기술, 뭐 한전 KPS, 두산에너빌리티, 예. 자, 뭐 대우건설, 뭐 이렇게 이제 보성파워텍 이런 원자력 원전 종목들이 지금 급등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자, 조금 눌림도 좀 발생했던 게 사실입니다. 제가 매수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죠. 예. 10,500원에서 10,000원 사이, 예, 여기서 1차 매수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휩서 라인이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많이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뭐 짧게 하시는 분들은 12,500원, 뭐 3분의 1, 15,000원, 3분의 1 이런 식으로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전략을 조금씩 또, 뭐 그 상황에 맞게 또 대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한수원 체코 원전 최종 계약 전격 체결이 됐어요. 예. 자, 체코의 법원, 이제 체코 법원의 계약 금지 가처분 요거 이제 해제되고, 우리나라 한수원과 계약을 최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예전에 이제 UAE 원전 이후에 16년 만에 이제 원전 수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동안 또 우리나라 또 원전도 부침이 좀 있었습니다. 예, 전전 정권 때죠. 예, 그때는 또 원전 폐쇄한다 이래서 조금 말이 많았었죠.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전 정권, 전 윤석열 대통령 때는 또 원전 강화를 해서 또 이런 좋은 결과를 좀 낳기도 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제가 말씀드리는 4만원짜리 좀 찍었죠. 월봉 이렇게 보시면 4만원 제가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만큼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많다. 예. 자, 한전기술은 가장 그게 좀 좋죠. 상승폭은 좋습니다. 자, 월봉으로 볼 때 좀 뭐 17% 상승 중이고 8,000원 수렴한 다음부터 굉장히 에너지가 좋죠. 예, 그리고 고점 갱신하는 그런 그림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근데 이제 원전이 이제 또 쉽게 손이 안 가는 이유는 이제 이재명 이제 대통령이 됐죠. 예, 후보가 대통령이 됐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다지 원전에 대해서 그렇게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죠. 예. 자, 뭐 TV 토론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공격을 많이 받았잖아요. 예. 자, 원전을 안 할 거냐, 뭐 폐쇄할 거냐 할 때 폐쇄는 아니고 늘리지는 않을 것이다. 예, 원전을. 예, 김문수 후보는 원전 비중을 늘린다. 이준석 후보도 원전 비중을 늘린다고 했는데 이재명 후보, 이제 대통령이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기존에 있는 것만 가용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신에너지 정책들을 내세웠어요. 결국 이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요거 잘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뭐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하겠다. 이런 것들. 전라도와 경상도 지역을 잇는 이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이런 또 아리백, 아리백이죠. 아리백. 전용 산업단지 조성 뭐 이런 것들, 햇빛연금, 바람연금 이것 때문에 태양광, 이게 뭐 햇빛이 태양광, 이거 바람은 풍력이죠. 태양광 풍력이 좀 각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원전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어요. 결국은 폐기 처리나 뭐 이런 안전관리 이런 거에 비용을 보면 더 비싸다. 뭐 다른 후보들은 아니다. 그것까지 포함된 가격도 훨씬 더 안전하고 최근엔 뭐 한다. 근데 뭐 지금 대통령이 정책 피는 대통령 마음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원전은 조금 제한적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수출 육성 산업으로 좀 더 키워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 예전에 수출 안 될 때도 너희도 안 하는 원전을, 위험하다고 안 하는 원전을 수출을 하느냐, 명목이 없죠. 예. 자, 그렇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런 것들 때문에 그동안 좀 발목을 잡았었는데 이번에도 뭐 만약에 이 정책이 제가 볼 때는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제한적인 흐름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자, 오늘 뭐 상승 나오다가 내일은 또 바로 조정 나올 수도 있는 게 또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였죠. 요 부분에서 이거 점상 가던 날 기억나죠? 기억나실 겁니다. 한전산업이 제일 강한 종목이에요. 움직임은. 왜냐면 좀 가볍단 말이에요. 3,700억이네요. 예. 자, 한전기술, 한전 KPS만 해도 얘네들도 조단입니다. 자, 한전기술 2조 3천억, 한전 KPS 2조예요. 1조 9천억. 자, 근데 그거에 비해서 한전산업은 좀 가볍죠. 예. 관련주, 물론 이제 한전산업이 뭐 당연히 관련주지만 그래도 가벼운 이름 때문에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매매에서 뽑기는 가장 쉽다는, 움직임이 활발하기 때문에 가장 쉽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절대 잡주도 아니잖아요. 한전산업이 잡주도 아니죠. 근데 또 무게는 무겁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원전 관련주들 뭐 어제도 사실 눌리진 않았어요. 눌리진 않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 정책 면에서 분명히 불리한 건 있어요. 예. 자, 이제 재생에너지 활성화, 탄소 감축 추진. 예. 자, 재생에너지 활성화 이렇게 하는 정치인들은 대부분 원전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거는 앞으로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건 좀 우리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저는 이 자리는 이제 슈팅 나오는 자리는 차익 실현 어느 정도 챙겨 놓으시길 좀 바라게 됐어요. 만약에 이제 다른 후보가 대통령이 됐으면 아마 요거 뚫으러 가는 흐름들이 나왔을 겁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스위칭이 되고 있죠. 뭐 어제 뭐 이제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이제 종목들 많이 좀 올라왔고, CS윈드도 많이 올라왔고, 반면에 원전은 뭐 이렇게 썩 재미는 없었습니다만, 뭐 보성파워텍도 그렇고, 뭐 근데 일단은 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제 반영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15,000원대 근처까지는 추가로 상승할 여력은 분명히 있어요. 15,000원 못 넘기면 일단은 차익 실현 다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뭐 이제 지수가 좋고, 일단 신정부 들어와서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올라오지만, 또 이제 원전 정책에 대해서 좋은 말을 갑자기 해줄까요? TV 토론에서 그 정도면 실질적으로 이제 에너지 뭐 정책 이제 얘기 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 딱 좋은 얘기를 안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원전주들은 조금씩 눈치 보면서 가야 된다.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저도 뭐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 포인트 찾아서 매도 포인트 정확하게 드리고 있는데 또 좋은 추천주 또 영상 후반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